네, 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 저희들은 그 현대사회, 즉 모던, 그리고 그것의 중심인 휴머니즘은 신의 자리에 인간이 들어섰다는 것. 그러니까 인간 중에서도 인간 이성이 진리와 정의와 아름다움의 중심에 들어서게 되면서 주변으로 밀려난 것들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그 주변으로 밀려난 것들을 이해하기 위해서 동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고, 그 중에 그랑빌이라는 화가의 그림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인 얘기가 들어가서 환경 문제를 조금 다뤄볼까 합니다. 최근에 보고된 여러 가지 것들을 좀 간단하게 정리해 봤습니다. 지구환경보고 몇 가지 것들을 우선 살펴보겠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기후변화 또는 서식지가 상실하고 있고요. 사냥으로 포유동물 넷 중 하나는 사라질 위험에 처해 있다는 것이 2008년 국제자연보호연맹의 경고입니다. 그러니까 기후변화는 뭐 너무나 여러분들이 잘 아시고 또 체험할 수 있는 사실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많은 동물들이 자기의 털을, 삶의 터를 잃어버리겠다는 것이죠. 뭐 인간도 많은 사람들이 뭐 재개발의 이름으로 자신의 터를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 것처럼 서식지를 상실하다 보니까 과도한 수확, 오염 등으로 인해서 전 세계 약용식물 5만 종 가운데 약 1만 5천 종이 멸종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오늘날 거대한 자본을 가지고 있는 제약회사들이 뭔가 많은 그 동물, 식물들의 어떤 것을 채집해서 그것을 가지고 새로운 약품을 개발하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모든 식물들은 자기 방어 시스템을 갖고 있고, 그 자기 방어 시스템이 일정한 그 향이나 또는 독을 가지고 있는데, 그 향과 독이 일정한 질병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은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대한 자본을 가진 제약회사들이 아마존으로, 밀림으로 가서 그런 것들을 채집해서 약품을 만드는데, 그 과정에서 많은, 많은 것들이, 종들이 지금 사라져가고 있다. 그 다음에 물론 이제 그건 단순히 제약회사만 문제는 아니겠죠. 그 밖에 다른 어떤 여러 가지 인간이 이뤄낸 많은 어떤 공업화 과정에서 이루어진 것이겠죠. 또 하나는 유엔 환경계획은 매연, 스모그, 유동성 화학물질의 갈색 구름이 햇빛을 흡수하고 대기를 가열시키며 기후변화 영향을 악화시키고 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미국인 10명 중 6명 또는 1억 8,600만 명이 대기 오염이 생명을 위태롭게 하는 지역에 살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회적 약자들은 그만큼 대기 오염, 환경이 취약한 지역으로 내몰리고 있고, 그런 방식으로 더 힘든 삶을 산다는 거죠. 세계 식량기구는 2009년 기아가 역사적으로 높은 수준에 달해 매일 굶주리는 사람이 10억 2천만 명으로 인류의 약 7분의 1에 해당한다고 밝힙니다. 예, 지금 우리는 많이 풍요로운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예, 그런데 세계 어디선가에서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즉 7명 중에 1명은 굶주림 허덕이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이제 저희들이 점심 식사 때 이렇게 식당 같은 데 가보면 학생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 학교에도 학생들이 이제 그 식사를 이제 자기가 재량껏 떠서 이렇게 먹게 되는데, 좀 버릴 때 보면 조금 마음이 아파요. 뭐냐면 좀 먹을 만큼 가져와서 가능하면 다 먹고, 좀 버릴 때는 좀 버릴 만한 만큼은 안 가져왔으면 좋겠어요. 이런 게 있습니다. 환경보호에는 거시적인 어떤 측면이 있고 미시적인 측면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거시적인 지평에서 이런 환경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을 비판하고 대안을 제시하는 그런 태도가 필요하겠죠. 그런데 또 다른 측면에서 보면 내 삶에서 조금이라도 실천할 수 있는 건 실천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해요. 다는 실천할 수 없죠. 어떤 부분, 우리 자동차를 타고 다니는 순간 대기 오염을 시킬 수밖에 없잖아요. 또 자동차를 타고 다니면서 수없이 많은 생명들을 죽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것까지 모두 다 요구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조금이라도 할 수 있는 것들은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내가 점심시간에 버릴 음식은 가져오지 않는다는 것이 지구 환경보호에 결정적인 계기는 되지 않습니다. 큰 도움 되지 않습니다. 아예 거의 너무 작아서 무의미한 수준이에요. 그런데 그게 왜 중요하냐면 내가 작은 의식이라도 가져야 그만큼 나중에 다른 중요한 부분에서 그런 의식을 가질 수 있고 그런 실천을 할 수 있고 또 그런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함께 공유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다른 건 모르더라도 좀 작은 데서라도 음식을 먹으면서라도 내 이 음식을 버리는데 이 버려진 음식을 누군가 먹는다면 7명 중에 1명꼴로 굶주림에 허덕이는 다른 인간에 대한 예의를 좀 가질 필요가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날은 어찌 보면 자연이란 단순히 우리 바깥에 있는 그냥 우리 인간의 손이 닿지 않는, 그래서 뭔가 문명과는 대비되는, 또는 우리가 뭔가 안식을 구할 수 있고 또는 힐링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의미의 자연이 아니라 오히려 인간이 중심이 된, 특히 인간의 이성, 합리성, 기계화 이런 것이 중심이 된 사회에서 언어를 빼앗긴 존재의 대명사가 자연이라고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연, 오늘날 현대인들에게 자연은 어찌 보면 우리가 너무 쉽게 착취하고 너무 쉽게 배제하고 감금하고 또는 억압하는 그런 대상으로 전락하고 있는 이 자연이 어찌 보면 인간도 마찬가지예요. 인간도 이런 자연 속에 밀려 들어가서 억압당할 수 있다. 그런다고 볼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읽어보죠. 이것은 루카치라는 철학자가 쓴 역사와 계급이라는 부분에 나와 있는 부분인데요. 그분에 의하면 자연은 인간 문명의 인위적 구조와 대조를, 죄송합니다. 대조입니다. 대조를 이루어 유기적으로 성장해 온 것, 동시에 그것은 자연적인 상태로 남아있는 또는 소소한 다시 한번 자연적인 상태로 돌아가려는 경향을 보이거나 혹은 열망하는 인간의 내면성의 그러한 측면으로 이해될 수 있는 것이다. 좀 어렵죠?
언뜻 보면 잘 이해가 안 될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자연을 이해할 때 그 인간 사회, 인간이 스스로 배제하고 스스로 억압했지만 그러나 우리가 되돌아가고자 할 어떤 개념의 상징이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마치 자연이라고 하는 것이 좀 이런 방식으로 지금 기후변화에 따라서 <clears throat> 예, 남극, 북극이 지금 녹아나가고 있잖아요. 녹아난 상태에서 자기 삶의 터전을 잃은 펭귄들이 이 얼음 조각에 몰려있는 이 형상처럼, 또는 잘 보십시오. 예. 어떤 그 동물 죽어간, 오염에서 죽어간 동물들 내부를 보니까 우리가 버린 온갖 쓰레기들의 집합소라는 거죠. 인간들이 온갖 쓰레기들 속에 감추어진. 자, 이런 방식으로 자연을 인간이 배제하는 방식, 즉 인간이 자연을 억압하는 만큼 동시에 어떤 일이 이루어지냐, 인간에 의한 인간의 억압도 더 강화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의 내면성을 우리는 점점점 억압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우리의 내면성을 억압하고 우리의 몸성을 억압하고 우리의 자연성을 억압하는 방식으로 인간이 점점점 기계화돼가는 그런 방식으로 인간도 자연처럼, 자연과 같은 신세로 전락해 간다는 겁니다. 그 때문에 예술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렇게 언어를 빼앗긴 존재의 언어가 되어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한 철학자들이 있었는데, 그 철학자들이 대표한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인 막스 호르카이머라는 사람이 도구적 이성 비판에 쓴 내용입니다. 한번 천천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일찍이 예술과 문학 그리고 철학은 사물과 생명의 의미를 표현하고 말할 수 없는 모든 것의 목소리가 되고 자연의 유기체적 구조를 부여하고 자연의 고통을 널리 알리고 현실을 올바른 이름으로 부르려고 노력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연, 다시 말하면 우리가 철학이나 또는 문학, 예술은 뭘 하는 거였냐? 존재하는 모든 것에 가치를 부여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만약에 어떤 그 존재하는 것들이 뭔가 고통받고 있다면, 억울하다면, 또는 뭔가 잘못되어 있다면 그것에 원래의 의미와 뜻을 찾아주고 그것에 생명력을 불어넣고 뭐 이런 것들이 예술과 철학이 해야 될 어떤 그런 역할이고 그런 의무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우리가 같이 있다 보면 어떤 사람들은 자기 말을, 저 같은 이제 교수님 같이 저처럼 학자들은 제가 원하는 거, 갈망하는 걸 잘 표현을 하겠잖아요. 또 내가 이 사회에서 가능하면 이득을 나한테 취할 수 있는 걸 취하겠잖아요.
근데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자기의 의사를 표현할 수 있는 출구가 없단 말이에요. 자기의 권리를 찾을 수 있는 어떤 방법이 없어요. 아무리 억울해도 말을 할 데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문학, 예술, 철학은 바로 그런 사람들의, 그런 동물의, 그런 자연의, 그런 존재의 어떤 언어가 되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찍이 사람들은 모든 표현과 단어 또는 모든 외치는 소리와 몸짓이 내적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오늘날은 문제가 되는 것은 단순히 과정이고 사건일 뿐이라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저는 예전에 시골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는데, 시골에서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에 예를 들자면 저희 마당에 큰 돌, 조그마한 그 뭐랄까 이만한 돌이 하나 있었어요. 박혀 있었어요. 이걸 가지고 아버지하고 어머니하고 오랫동안 그 뭐 논쟁이라면 논쟁이고 싸움이라면 싸움을 하는 거 봤는데, 그게 뭐냐면 저희 어머니는 이게 의미가 있다고 본 거예요. 가치가 있다고 본 거예요. 뭔지는 모르지만 이 돌이 뭔가 오랫동안 있어 왔고 이 자리에 있어 왔고 이 자리에서 우리를 지켜왔다고 생각하는 거죠. 본인을 또는 우리 가족을. 그런데 지금 이게 자동차가 들어오거나 또는 자전거가 들어오는데 좀 불편하다고 이게 파버리면 되겠냐. 이거 파버리면 단순히 우리 뭐 아무것도 일어날 것 같지 않지만 반드시 그에 따른 저주가 있을 것이다. 이게 저희 어머니가 믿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아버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뭐냐면 이건 그냥 돌이지. 돌일 뿐이었는데 이거 지금 아이들이, 저 자식들이 자동차 타고 집으로 딱 들어오면 좋은데 이 돌 때문에 집이 못 들어온다는 거죠. 중간에 막혀서. 이거 제거해 버리자는 거죠. 예, 사실은 엄마가 이겨서 지금도 저희 집에는 그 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좀 빨리 돌아가셔서 <laughs> 그 돌이 지금 있는데, 어쨌든 옛사람들은 어떤 사물조차, 돌 하나조차도 그 나름대로 영혼을 가진 존재라고 생각했고 의미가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우리는 현대로 넘어오면서 그것을 마치 주술적이고 마술적이고 뭔가 신비화된 잘못된 세계관으로 폄하하면서 그 모든 사물들을 그냥 사물로만 의미 없는, 즉 우리가 이용할 만한 대상일 뿐인 그런 존재로 추락시켜 왔다는 거죠. 자, 그런데 그런 방식으로 사물 또는 자연 또는 더 나아가서 동물의 의미를 빼앗게 되면 결국 우리 인간도 의미를 빼앗게 된다는 거죠. 우리 스스로 잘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의미를 빼앗겼다면 우리는 가치가 없다는 것이에요. 그만큼 우리 스스로 가치 있는 존재가 되려면, 우리 바깥에 내가 가치 있는 존재가 되려면 다른 사람을 가치 있는 존재로 인정해야 되겠죠. 똑같은 방식으로 인간이 가치 있는 존재가 되려면 자연도 가치 있는 존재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마치 자연을 인간처럼 그렇게 존중해주고 야만 인간이 자연처럼 아름다운 세계에 갈 수 있다. 어떤 철학자가 그래서 인간의 자연화, 자연의 인간화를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예술은 바로 그런 방식으로 자연을 배제된 자연, 배제된 동물, 배제된 어떤 사람들의 목소리가 되고 그들의 언어가 되고 그들에게 숨결을 부여하고 그들에게 가치를 부여하는 방식으로 발전해 나왔다. 그러다 보니까 언어가 주로, 예술이 주로는 막 아름답고 예쁘고 이런 것의 형상화가 아니라 오히려 일그러지고 찌그러지고 고통받는 사람들의 모습을 담지하는 경우가 점점 많아졌다는 거죠. 그런 것을, 그런 어떤 뜻을 또는 그런 어떤 방향을, 그런 흐름을 이해하지 못하면 현대 예술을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현대가 뭐고 현대 사회에서 배제된 것들의 이름으로 예술이 무엇을 하고자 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 더 포괄적으로 말씀을 나눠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이 부분을 좀 더 구체적으로, 그래서 현대 예술, 특히 이제 현대 예술과 관련된 미학의 세 가지 지평이 있다고 그러는데 그 중에 한 가지 지평을 좀 더, 한 가지 지평부터 세 가지 지평이 있는데 조금씩 설명하면서 오늘 얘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